제가 왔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우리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님은 죽음을 없애시고 복음으로 생명을 환히 보여주셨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호숫가로 물러가셨다. 그러자 갈릴레아에서 큰 무리가 따라왔다. 또 유다와 예루살렘, 이두메아와 요르단 건너편, 그리고 티로와 시돈 근처에서도 그분께서 하시는 일을 전해 듣고 큰 무리가 그분께 몰려왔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이 당신을 밀쳐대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려고 당신께서 타실 거룻배 한 척을 마련하라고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그분께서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으므로 병고에 시달리는 이들은 누구나 그분에게 손을 대려고 밀려들었기 때문이다. 또 더러운 영들은 그분을 보기만 하면 그 앞에 엎드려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 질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엄하게 이루곤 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영어에 The War in the Teacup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들은 전쟁 치르듯이 난리가 나는데 그 컵 속에, 찻잔 속에서 싸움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아, 트루도 주교님을 처음 뵈러 갔을 때 이 년 전에 와서 그때 이제 주교님이 좀 약간 적적하시고 쓸쓸하시고 외로운가 봅니다. 본당에서 이렇게 사목 활동하시면 바쁘실 텐데 주교님으로서 이제 큰 시야로 보시고 큰 일을 관장하시니까 그 삶의 리듬이 옛날에 이제 사제 생활할 때하고 좀 다르신가 봅니다. 우리가 가니까 그 주교님 테이블에서 같이 차 한잔하고 담소하는데 시선이 바깥 이 뒷마당으로 향하더라고요. 이제 뒷마당에 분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 옮길 수 있는 분수, 분수가 있고 물이 고여 있고 거기 새들이 와서 이렇게 막 이렇게 물을 마시러 오는 겁니다. 너무 이렇게 평화로운 거죠. 오늘은 쟤들이 안 싸우네 이러는 겁니다. 그, 그 새가 뭐죠? 이름이 뭐죠? 그 벌새? 영어로? 어, hummingbird. Hummingbird 새들은 질투가 많아서 저렇게 막 사이좋게 물을 같이 마시더라도 조금 있으면 또 자기들끼리 <laughs> 싸운다. 그, 그 분수를 차지하기 위해서. 그게 그 The War in the 그 tea, teacup이죠. 그러니까 찻잔 속의 전쟁인 거죠. 때로는 뭐 자기가 먼저 득세하려고 싸, 싸우기도 하고, 때로는 외로워서 서로 친구하기도 하고.
텔레비전 이렇게 틀면 정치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짜증이 팍 납니다. 정치인들 또, 또 국회의원들, 뭐 대통령들, 장관들 하는 짓이 어린애 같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바본가, 저렇게 등신인가, 저걸 두고 왜 저렇게 싸우는가. 자기들은 이게 옳다고 막 주장하죠. 이게 정의라고, 또 이게 잘못됐다고 막 주장하는데 국민들이 보기에는 답답한 겁니다. 네가 잘했는지 내가 잘했는지 그거 우리는 그거 안 보이고 싸우는 것 자체가 짜증스러운 거죠. 그 좀 더 평화롭게 좀 더 잘 지내면은 뭐 국가의 어떤 분위기나 여러 가지 국익에 더 도움이 될 텐데 왜 저렇게 싸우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티비 보고 그 거시적인 것들을, 정치에 대한 것들을 보면 우리가 이렇게 훈수 둘 수 있는데 우리 안으로 한번 들어와 봅시다. 우리 가정에서 남편하고 아내하고 싸우고 자식하고 부모하고 싸우고 또 뭐 여러 가지 것들, 그 왜 싸웁니까? 별거 아니거든요. 결국 찻잔 속의 전쟁 같은 건데, 그리고 여러분들 어, 작은 조직체, 단체들, 레지오 마리아 안에서 어, 찻잔 속의 전쟁인 겁니다. 결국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이게 옳지 않습니까? 저게 옳지 않습니까? 네가 틀렸습니다. 내가, 내가 옳습니다. 이게 아니라 그래도 네가 틀렸더라도 내가 네 가치를 알고 있지. 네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잘 알고 있지. 그런 너를 우리가 잘 감싸주마. 너도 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알지. 좋을 때가 있기도 하고 안 좋을 때가 있기도 하고 다 삶의 리듬과 기복이 있지. 그때를 우리가 잘 완충해주고 사는 것이 그 허밍버드들이 그 분수대에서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이고, 또 찻잔 속에서도 요란한 태풍이 아니라 어, 뭔가 아기자기하게 그렇게 어수선한 분위기를 조금씩 조금씩 좋은 분위기로 끌어올릴 수 있는 지혜가 아닐까요? 큰 정치는 우리가 잘 보입니다. 아유, 좀 저렇게 하지, 좀 이렇게 하지. 내 작은 내 삶의 영역에서는 우리가 그걸 많이 놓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찻잔 속에 전쟁 중이지 않습니까? 혹 그렇더라도 허밍버드가 싸우다가 금방 또 서로 같이 분수대에서 같이 노는 것처럼 또 좋은 분위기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기도하고 애쓰십시오.